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황영웅 님의 콘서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27일과 28일로 예정되어 있던 수원 콘서트가 이번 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번 변동 사항에 대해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디데이 5일 전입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봄날의 고백 이벤트입니다. 이제 곧 첫 공연이 시작되는데 저희 콘지이님이 매일 여러분에게 콘서트와 관련된 공지사항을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도 수원에 이어 창원에서도 콘서트가 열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 이벤트는 매 공연 당일 오전 11시부터 참여 가능하며 공연 시작 1시간 전에 마감됩니다. 여러분이 작성한 포스트잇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가수님께 전달되며 그중 일부는 무대 위에서 소개되고 가수님이 직접 즉석에서 해결해 드릴 소원도 있습니다. 소원의 개수와 내용에 따라 선택되는 소원의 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봄날의 고백 사진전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국 모든 공연장에는 두 개의 포토존이 설치됩니다. 첫 번째 포토존에서는 가수님과 함께 꽃다발을 들고 있는 씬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포토존은 여러분이 가수님에게 꽃다발을 전달하거나 가수님의 팔에 안기는 등 다양한 포즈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메인 포토존입니다. 두 번째 포토존에서는 상큼한 가수님의 실물 크기 등신대가 설치되며 이곳에는 해바라기 모양의 탈과 선글라스 등 해바라기와 관련된 소품들을 비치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마련한 포토존에서 다양하고 창의적인 사진을 찍으신 후에는 그 사진들을 우리 모두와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발한 아이디어로 멋지게 찍은 사진들을 혼자만 보지 말고 콘서트 후기 게시판에도 남겨주세요. 사진을 게시할 때는 사진의 제목과 함께 사진 작가님의 의도를 설명해 주시면 이 사진전 이벤트가 더욱 흥미로워질 것입니다. 이 사진전에 참여해 주신 분들 중에서는 추첨을 통해 총 5분을 선정하여 가수님의 친필 사인과 직접 작성한 본인의 닉네임이 적힌 미니 포스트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봄날의 고백 사진전은 대전에서의 마지막 공연인 2회차 공연 시작 전에 마감할 예정이며 당첨자는 가수님이 직접 발표해 주실 겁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대전 2회차 공연이 끝난 후 팬카페 테이블에서 미니 포스트를 받아가시면 되고 공연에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나중에 우편으로 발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다른 팬카페에서는 현장에 오지 않으면 선물을 드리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저희는 가능한 모든 분들이 이벤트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이제 봄날의 고백 콘서트가 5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많은 기대를 해주시고요. 콘지인 저는 내일 또 여러분과 만나 뵙겠습니다.
입이 근질근질 거렸는데 오늘까지도 참느라고 되게 힘들었습니다.
야, 눈물 난다, 진짜. 한 군데도 아니고.
아주.
야, 앵콜을 한 번인데.
<laughs>
아.
참 마지막 공연이.